풀기 내 이제.
야?
국제 못해?
아, 아, 그래서
네.
맞았어?
윤우야.
키스는 내심이야.
나선동.
<laughs>
뭐야?
오, 진짜 더 나쁜 놈이네, 아주.
무슨
얘네 말을 들으면 안 되지.
아니면 무게중심이나
부부 사기꾼이야?
선생님, 아까 윤우야 가을 원하려고 윤우를 기다렸거든요.
어.
한 시간이 걸렸어요.
왜?
나도 너 때문에 한 시간
기다렸다고? 기다리는 한 시간?
네.
왜?
숙제를 안 하고
얘도 숙제야. 숙제 아닌가?
아까 하고 왔는데 하고
너는 아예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1시간 20분이었나?
서로 아주 빠는데 심각하네.
1시간 20분이야.
아니, 말했어.
너는
알았어, 씨.
네, 예.
그럼 윤우 생각 좀 해봐. 이거 이어서 한다, 이따가.
다시.
강사원.
점수 누가 알려줘?
강사원.
누가 알려줘?
강사원 왜안
아, 떴는데.
듣는다?
아, 밖엔 없지. 교무실에 있어.